여러분과 제가 이번 시간에 학습할 엠에스 액세스의 내용은 쿼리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쿼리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하고 테이블을 제일 먼저 만들죠. 근데 이 테이블이라는 애는 업무상 필요에 의해서 얘를 만든다 하면은 최소 못해도 열 개 이상은 네, 나와요. 열 개 이상 나와요. 이십 개짜리, 삼십 개짜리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업무상 끊임없이 뭔가 조회 작업을 할 거예요. 조회와 검색 작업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그러한 조회나 검색 내용은 매번 다르겠죠. 비슷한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이 테이블에 직접 접근한다는 거는 예, 별로 좋은 일이 아니죠. 왜? 테이블의 어떤 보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신경 써야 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테이블이 서로 어떻게 됩니까? 연관성을 갖고 관계를 설정해 놓도록 하죠. 그럼 이 관계를 지정해서 이 중에서 업무에 필요한 내용들만 쪽쪽 필드들을 뽑아서 마치 하나의 테이블인 것처럼 만들어 놔요. 그러면 일반 유저들은 이 테이블에 접속하지 않고 조회 작업이니까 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쿼리, 이걸 쿼리라고 불러요. 이 여러 개에서 이제 짜집기한 어떤 내용. 이 테이블, 테이블 같이 생긴 사실은 쿼리죠. 여기에 대해서 접속을 해서 원하는 내용을 마음껏 조회하고 검색할 수 있게 하겠다 이겁니다. 이게 쿼리예요. 우린 이걸 만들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쿼리의 종류를 좀 알아보고요. 가장 기본적인 쿼리를 만들어보는 시간 알아볼 겁니다. 함께 보아요. 자, 쿼리 설명드렸습니다. 한 개 혹은 그 이상 여러 개 테이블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특정한 조건을 지정하여 그 조건에 해당하는 각각의 데이터들을 검색하는 작업을 의미한다. 자, 그러면 쿼리의 종류를 좀 알아봐야겠죠? 쿼리는요, 한 개 혹은 여러 개 테이블에서 내가 원하는 항목들만 쪽쪽쪽 빼서 하나의 집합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열을 추출한다. 열 중심 추출 작업이에요. 또는요, 내가 어떠한 테이블에 들어있는 데이터가 삼만 개의 데이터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삼만 개의 데이터 중에서 예를 들어 주소라고 합시다. 현재 나의 그 근무 지점은 어, 어디냐? 어, 경기도 지점이에요.